안녕하세요. 아트빌더 채널의 대표를 담당하고 그리고 이 채널의 대본 작성을 했었던 빨모라고 합니다. 이제 이 아트빌더 채널을 좀 접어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 누나가 이제 하차를 하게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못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구독자 이십만까지 사랑을 해주셔서 정말 그동안 감사.
하진 않고요? 이 개돼지 새끼들아!
네, 구라였습니다. 맨날 어그로에 쳐 속으시더니 오늘도 저 속으셨네요. 정말 한결같은 구독자 개돼지 새끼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구독자 이십만을 찍은 기념으로 이십만으로 삼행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재명 씨발!